커피 한 잔 더 왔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개념 설명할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도 혹시 차 한잔 하실 수 있으면 좀 편안한 마음으로 우리 커피 한 잔 먹으면서 차 한 잔 마시면서 예, 얘기를 해볼게요. 이거 편집 안 하겠습니다. 자, 설명을 제가 정말로 이야기하듯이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좀 정리해서 해볼게요. 자, 구와 절의 개념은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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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 절, 절. 뭐야? 구절, 절구? 네. 자, 이건 다 언어학자들이 만들어낸 용어예요. 우리가 어떤 그 언어를 분석하기 위해서는 예, 어떤 단위를 정해야 되잖아요. 또 용어를 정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생긴 거라기보다는 언어학자들이 만들어낸 말입니다. 그래서 외워야 됩니다. 구가 뭐니? Phrase, phrase. 절이 뭐니? 절이 뭐니? Clause. 외웁니다. Clause. 자, 구가 뭐니? Phrase. 절이 뭐니? Clause. 이건 어쩔 수 없이 그 meta language. Meta language가 뭐냐면요. 용어예요. 예, technical term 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억지로 암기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구부터 가볼게요. 구라는 거는 일단 단어 하나가 있으면 one word가 돼. 예, 단어 하나를 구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자, 단어 하나가 있잖아요. 단어 하나가 있으면 이거를 우리 언어학 공부하는 사람들, 뭐 영어를 공부하던 뭘 공부하든 간에 특히 우리 영어에서는 단어 하나를 저, 구, 절 이렇게 안 하고 그냥 one word예요. One word. 단어 하나가 있다. 그럼 단어가 두 개 붙어 있잖아요. 그러면 two words라고 보통 안 하고요. 뭐라고 하냐면 아, phrase라고 해요. Phrase. 구라고 합니다. 즉 단어가 두 개가 그냥 하나가 붙어 있으면 one word, 두 개 있으면 phrase라고 합니다. 근데 단어가 두 개가 있는데 두 개 그 이상이거나 두 개가 넘었는데 가만히 단어를 보면 그 안에 주어 동사가 성립이 되면 그때는 phrase라고 부르지 않고 이 단어 두 개가 있는데 조건이 그걸 가만히 해석을 해봐야지 알아. 눈으로 이렇게 대충 보고 해석을 해보니까 주어와 동사 관계가 성립이 되면은 그때는 clause, 자, 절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근데 저는 처음 공부할 때 엄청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외웠냐면요.
이런 속으로 이런 비유를 들었어요. 아, 제가 옛날에 초등학교 때 저희 때는 국민학교라고 했었거든요. 그때 막 애국가를 뭐 다 같이 부르기도 하고 뭐 합창 같은 거 할 때 선생님이 그러셨어. 야야야야, 1분단, 1분단은 여기 구절에서 이 부분에서 아주 힘을 빡 줘가지고 이 구절에서 이 부분에서 힘을 빡 줘가지고 부르고 2분단은 이 구절에서 빡 줘서 부르고, 자, 그 다음에 1절은 남자가 부르고 2절은 여학생이 부르고 한다 해서 이 부분 할 때 아, 단어 두 개가 딱 이렇게 모여 있는 거 구. 그 다음에 세트로 딱딱 떨어지는 거 세트라고 하면 주어 동사가 딱 들어가는 건 절. 그래서 구절 이렇게 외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일단은 이 개념은 어렵다. 왜냐하면 언어학적 용어이기 때문에 외워야 한다. 자, 그래서 이해도 중요하지만 일단 이해와 암기를 같이 해야 된다. 자, 구라는 거는 phrase, 절이라는 건 clause다. 이건 어쩔 수 없이 외워야 한다. 그러면 내용은 이제 파악해야 된다. 우리가 어떤 말들이 띡띡띡 나왔을 때 붙이는 용어인 거야. 붙이는 용어. 그래서 아, 단어 하나만 나와 있으면 그냥 one word 하는데 단어 두 개 나와 있으면 two words, three words, four words 이런 말 안 쓴다. 그때부터는 phrase나 clause를 쓴다. 두 개, 세 개가 있는데 두 개 이상 있을 때 그냥 주어 동사 성립이 안 되면 그때는 무슨 구, 무슨 구 이렇게 하는 거고, 가만히 보니까 단어가 두 개 이상 막 나왔는데 해석을 해보면 주어 동사 관계가 성립이 되면은 그때는 무슨 절, 무슨 절 이렇게 얘기하는 거다. 자, 그러면 밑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구를 볼게요, 여러분들이요. To buy a gift for him. 제가 밑줄 그은 부분을 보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밑줄 그은 부분이 단어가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이거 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단어가 있으니까 이거는 뭐야? 구 아니면 절이야. 근데 구는 그냥 단어가 찍찍찍 나오는 거고 절은 그 안에 주어 동사 관계가 성립이 돼야 된다고 했죠? 그러면 제가 친 거 구예요, 절이에요? 사다는 되는데 주어가 없잖아. 이건 구입니다. 볼게요. 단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단어가 있나요? 자, 이건 구와 절이야. 구예요, 절이에요? 말이 구입니다. Choosing gift for him. 주어 동사는 아니죠. 이거 구입니다. 그러면 절의 예를 한번 가볼까요? 자, that she is interested in me. 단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나 있네요. 그럼 이거는 구예요, 절이에요? She is 주어 동사 있으니까 이거는 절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가볼까요? That gave me chocolate. 자, 보면 단어가 하나, 둘, 셋, 네 개 단어가 있는데 that 이게 대명사고 gave 주었다 동사고 하니까 주어 동사의 관계가 성립되니까 이건 일단 절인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구나 절 요거는 이해되시나요? 되시겠죠, 여기까지? 자, 근데 우리가 구, 절 구분되면 좋은데 공부를 하다 보면 이게 뭐 명사구니 형용사구니 부사구니 이거를 이제 갖다 붙여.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멍멍이 같은 소리냐고. 잘 들어보세요. 자, 명사군지 형용사군지 부사군지는 어떻게 알아? 해석을 해봐야지. 어떻게 쓰이는지를 봐야 되겠지. 자, 볼게요. I want to buy a gift for him. 나는 원해. 그를 위해 선물 사는 것 원해. 자, 이 노란색 부분이 목적어 자리야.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를 원해. 목적어 자리에 갈 수 있는 건 뭐죠? 명사만 주어, 동사, 목적어 자리, 전치사 뒤에 가잖아요. 명사가 주어, sorry, 죄송합니다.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 전치사 뒤죠. 제가 제정신이 아니에요. 다시 갑니다. 이거 동영상 편집 안 할게요. 명사 갈 수 있는 게 뭐라고요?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 전치사 뒤인데 가만히 보니까 어쩌고 저쩌고를 원한다 했으니까 여기 있는 구가 목적어 자리에 갔으니까 목적어 구가 아니라 명사 역할을 하니까 명사 구 하는 겁니다. 이것도 봐봐요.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는 것은 어렵다. 주어 자리 같죠? 주어 자리에 가면 주어 구 이러는 게 아니라 주어에 갈 수 있는 품사는 명사밖에 없으니까 명사 구 이렇게 하는 거죠. 앞에 강의에 명사 파트를 한번 다시 한번 돌려보세요. 강의가 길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한 번, 두 번만 들어보시면 훨씬 이해가 잘 될 겁니다. 밑에 가볼게요. 이것도 단어가 띡띡띡 나왔는데 이거는 구야. 주어 동사가 성립되지 않아. 그럼 그냥 구예요 라고 해도 되지만 무슨 구니라고 하면 해석을 해봐야 돼. 나는 살 거야. Some chocolate. 초콜릿 좀 살 거야. 그에게 줄 초콜릿. To give him이 초콜릿을 꾸며주니까 아, 명사를 꾸며주는 거는 형용사 역할이죠. 그래서 이 to give him을 구긴 구인데 형용사 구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the chocolate at that store looks fine 했습니다. 초콜릿, 그 가게에 있는 초콜릿은 굉장히 좋아 보여 이런 얘기죠. 근데 at that store가 단어가 띡띡띡 나왔는데 주어 동사가 성립되지 않으니까 구긴 구인데 이게 가만히 해석을 해보니까 at that store가 이 초콜릿을 꾸며주니까 이게 뭐예요? 구긴 구인데 이게 아, 형용사 구 이렇게 하는 거예요.
되시겠나요? 자, 그 다음에 to make him happy. 이게 단어가 띡띡 나왔는데 주어 동사 성립을 안 하니까 구긴 구야. 근데 그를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서 초콜릿 샀다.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거는 부사 역할이니까 이거를 부사구 이렇게 하는 거죠. 자, I gave him chocolate. 나는 그에게 초콜릿을 줬다. 발렌타인데이 때 줬다라고 하는 거니까 이 발렌타인데이 날 초콜릿이 아니라 발렌타인데이 날 줬다 하는 거니까 이게 구긴구인데 형용사구죠. 이게 문장 내에 어디에 나오느냐, 내용이 뭐냐 따라서 이게 형용사구일 수도 있고 부사구일 수도 있고 변하는 거죠. 자, 뒤에까지 한번 더 해보고 한번 정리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좀 이해가 안 되신다 하는 분들은 마음을 편안히 가지세요. 물론 뭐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설명하던 저렇게 설명하던 많이 공부해 받고 들었기 때문에 이해가 쏙쏙 되시는데 영어랑 좀 안 친하셨던 분들은 사실 설명 한 번 듣고 이해는 되지만 잘 이렇게 소화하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땐 여러분들 일단 열심히 암기하시고 이해하기 위해 노력하신 다음에, 자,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단어가 띡띡 나와 있는데 주어 동사가 성립되니까 이 부분이 절이다. 근데 나는 생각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를 생각하는 거니까 목적어 자리에 절이 갔다? 그럼 절은 절인데 목적어 자리에 갈 수 있는 건 명사니까 명사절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볼까요? 그녀는 a first woman, the first woman, 첫 번째 여자다. 나에게 초콜릿을 줬던 첫 번째 여자. 이걸 꾸며주죠. 자, 그러니까 the first woman이 사실은 예, 사실 선행사예요. 근데 명사를 꾸며주니까 명사를 꾸며주는 건 뭐라고? 형용사 역할. 근데 이게 구와 구야 절이야. 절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형용사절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나는 그녀한테 선물을 이렇게 in return, 보답으로 줄 거야. 왜냐하면 그녀가 나한테 초콜릿 줬기 때문에 뭐예요? 줄 거야. 문장 전체를 꾸며주기도 하고 초콜릿 줘서 줄 거야 하니까 절은 절인데 부사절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세 번 하는 것 같아서 약간 지루함이 있겠지만 여러분들 반복하겠습니다. 자, 빨리 한번 정리해 볼게요. 구와 절 어렵다. 구절 외워야 한다. 구 phrase, 절 clause. 구 단어가 두 개 이상 있는 거. 절 단어가 두 개 이상 있는데 그 안에 주어 동사가 성립하는 거. 단어가 네 개든 다섯 개든 여섯 개든 간에 그냥 주어 동사가 성립 안 하면 길어도 절이라고, sorry, 길어도 구라고 하는 거야.
단어가 두 개밖에 나와 있지 않던 20개 나와 있던지 간에 그 안에 주어 동사가 들어가면 절이라고 하는 거야. 그냥 구와 절은 이해가 되는데 무슨 절, 무슨 절, 무슨 절은 어떻게 하냐고요? 명사, 형용사, 부사 이 세 가지는 택하는 거야. 명사절이라는 것은 명사 역할을 하는 거야. 명사 역할은 뭔데? 문장을 해석할 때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 보통 전치사 뒤에 가죠. 형용사 역할하는 게 뭔데? 명사를 꾸며주는 거나 뭐 이렇게 설명해주거나 묘사해주는 거죠. 부사 역할하는 건 뭔데? 형명부동, 대표적으로 동사를 꾸며주고 문장 자체를 꾸며주고 같은 부사도 꾸며주고 형용사도 꾸며주고 하는 게 부사죠. 자, 그런데 일단 여러분들이 이론적으로 집어넣고 많은 예문을 하면 힘들 수 있으니까 최소한 우리 요 handout 나와 있는 예문은 철저하게 이해를 하려고 노력한다. 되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팔품사와 구와 절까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저